좋은 효과를 볼 것 같아요.
네.
네.
4구 큽니다. 좌측 그대로 넘어가느냐? 펜스를 훌쩍 넘깁니다. 홍성흔의 솔로 홈런. 홍성흔 올 시즌 1호 홈런을 장원삼으로부터 뺏어냅니다.
역시 홍성흔 선수가 장원삼을 상대로 가장 강하다고 말씀드렸지 않았습니까?
3대 0으로 앞섭니다. 예. 그렇죠.
네. 공이 좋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5구 바깥쪽 높게 제구된 공 우익수 따라가죠. 멀리 갑니다. 우측 펜스 넘깁니다. 오늘 홈런 2개 연타석 홈런. 야, 도망가는 홈런 5대0 시즌 2호 홈런을 만들어내는 홍성흔.
삼진으로 아웃카운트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퍼올렸습니다. 좌익수 계속해서 뻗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홍성흔의 투런 홈런. 이제 9대6 석점 차로 달아납니다. 두산 베어스.
야구는 흐름을 어떻게 잡아가느냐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좌중간 깊숙하게 날아갑니다. 좌중간 넘어가네요. 홍성흔의 솔로 홈런. 시즌 자신의 4호 15대5 또다시 10점 차. 홍성흔 선수 또한 그라운드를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자, 넘어갔어요.
홍성흔의 타구 왼쪽으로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정말 큰 홈런이 나. 지금도 포크볼이거든요. 예. 포크볼이 낮게 되지 않고 높았기 때문에
홍성흔 선수가 오늘 경기 뭐 홈런도 있지만 볼넷 2개, 2루타 포함해서 100% 출루입니다. 초구부터 당겼고 배트를 던졌습니다. 떠가는 타구입니다. 아직도 떠갑니다. 담장 넘습니다.
펄펄 나네요. 홍성흔 선수 오늘.
오늘 홈런 2방 포함해서 홍성흔 선수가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슬라이더 몸쪽에 붙인다 뭐 이런 생각을 해야 될까.
잘 맞았습니다. 좌측 갑니다. 담장 넘어갔습니다. 석점 홈런, 투런 홈런. 홍성흔의 투런포.
김성근 감독이 좀 기억이 나는데요.
아, 정말 많이 던지긴 많이 던졌어요, 전날.
네. 이번엔 오른쪽에 떴습니다. 달려갑니다. 담장 쪽인데요. 담장 넘어갑니다. 홍성흔 오늘도 또 하나를 쏘아올립니다. 추격하는 SK에게 다시 한 점 더 벌리고 있는 홍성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 경기 연속 홈런 때리고 있는 홍성흔. 걷어올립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경기장 바깥으로 나가는 홍성흔의 홈런. 두산 베어스가 두 점을 추가합니다. 스코어는 이제 5대2가 됐습니다. 두산의 타선인데 5월에요. 오늘 경기는 11득점입니다. 홍성흔의 타구는 센터 쪽 중견수 뒤쪽으로 달립니다. 타구 담장을 넘어가네요. 홍성흔의 솔로 홈런. 오늘 경기 홈런 두 방. 홍성흔입니다.
과거를 보면 이번에 그겁니다. 홍성흔 또다시 홈런! 좌중간에 홈런! 대형 홈런! 홍성흔 세 게임 멀티 홈런을 때렸던 홍성흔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홈런을 쳤어요.
오늘 기아 데뷔전을 갖고 있습니다. 4구 걷어올렸습니다. 높게 떠서 왼쪽으로 갑니다. 담장 쪽 투런 홈런! 홍성흔이 확실히 두산의 분위기로 만들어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에 계속 뻗어나갑니다. 담장 근처인데요. 담장 넘어갔습니다. 홍성흔의 투런포. 시즌 13호 홈런. 자, 이 홈런으로 선발 류제국이 무너지는군요. 7대2를 만들었습니다.
김형민 원투 걷어올립니다. 높게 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쪽입니다. 담장 투런 홈런! 한 점차 경기를 만드는 홍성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밀어쳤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방향인데요. 방향 오른쪽 담장 넘어 꽂혔습니다. 홍성흔의 솔로포. 아, 결국 만들어내는군요. 자신의 15번째 홈런.
대단한 선수네요. 예.
노볼 투 스트라이크. 더 돌렸습니다. 잘 맞았는데요.
잘 맞았어요.
중견수 뒤로 이동. 중견 뒤쪽 담장 넘어갔어요.
갔습니다. 네.
홍성흔의 투런 홈런. 시즌 16번째 홈런. 따라붙기 시작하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7대2.
타석에 5번 타자 홍성흔. 2구 타격 중견수 쪽입니다. 자, 중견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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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홍성흔의 솔로 홈런. 시즌 17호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삼성을 상대로도 3할 4푼 9리로 강했던 홍성흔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높이 떴습니다. 좌중간 쪽 계속 뻗어나갑니다. 담장 근처인데요. 담장 넘어갔어요. 홍성흔. 홍성흔의 투런 홈런. 3대0으로 두산 베어스가 앞서 나갑니다.
사장이 와 계시거든요.
예.
아, 큰데요?
높게 떴습니다. 좌측 갑니다. 홍성흔 쭉쭉 날아갑니다. 홍성흔 선수 첫 타석에서 좌측 펜스를 넘기는 솔로포로 유창식 선수에게 한 점을 더 뺏어냅니다.
네.
도망가는 선수를 뽑고 있는 홍성흔 프로에 와서 사구를 친 거잖아요.
예.
자, 멀리 갑니다. 홍성흔의 타구 좌중간 쪽 쭉쭉 날아갑니다. 홍성흔. 홍성흔의 2점짜리 홈런이 만들어지면서 2점을 도망가는 두산 베어스, 결국에는 20호 홈런을 오늘 경기에서 만들어내는군요.
자.